불꽃야구 채널에 선공개된 32회 예고편. 단 몇 분의 영상이 수많은 야구팬들의 가슴에 먹먹한 감동을 선사하며 한국 스포츠 미디어의 새로운 서사를 쓰고 있다. 이번 에피소드의 핵심 인물은 불꽃 파이터즈의 젊은 피 임상우 선수다. 그는 이제 아마추어의 영역을 벗어나 2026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KT 위즈의 지명을 받고 프로 무대로 향하게 되었다. 그의 마지막 경기 상대는 1라운드 전체 3순위 지명자 오재원을 비롯해 4명의 프로 지명 선수를 배출한 강호 유신고. 냉정한 승부의 세계에서 벌어진 이 직관 경기는 단순한 예능 경기를 넘어 임상우라는 한 선수의 인생 챕터가 전환되는 격렬하고도 아름다운 고별 무대였다. 라커룸에서의 축하, 그리고 팬들 앞에서 그라운드를 돌며 손을 흔들던 그의 뒷모습은 프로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희망과 함께 정들었던 동료, 그리고 매주 그들을 응원했던 팬들과의 아쉬운 이별이 교차하는 복잡다단한 감정의 층위를 형성했다. 수많은 스포츠 콘텐츠가 쏟아지는 시대에 왜 불꽃야구는 이토록 강렬하고 진정성 있는 인간적인 드라마를 연출해냈을까? 그것은 바로 프로의 화려함 뒤에 가려져 있던 아마추어 야구인들의 땀과 눈물, 그리고 꿈이 이루어지는 순간의 벅찬 감정을 가감없이 담아냈기 때문이다. 이는 시청자들이 단순한 승패 이상의 한 개인의 성공 스토리에 깊이 감정이입하도록 만들었고, 그 결과 방송 후반부의 승부 결과에 대한 기대감을 넘어 임상우 선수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팬덤을 형성하는 결정적인 동력이 되었다. 한 사람의 성공적인 졸업 이 팀 전체의 서사를 고조시키는 이 감동적인 장면이야말로 불꽃야구가 추구하는 진정성의 정점이라 할 수 있다. 이러한 깊은 감정적 교류는 곧 압도적인 시청 데이터로 환원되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만하다. 불꽃야구 31회는 프로야구 시즌이 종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최고 동시 시청자 수 약 16만 5천 명을 기록하며 지난 회차의 수치를 뛰어넘는 국내 유튜브 라이브 시청 기록의 top tier 위치를 확고히 했다. 이는 유튜브 플랫폼 기준으로 국내 top 3, 전 세계적으로도 top 20 수준에 해당하는 매우 높은 수치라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반면 같은 날 방영된 지상파를 제외한 월요일 종편 예능 부문에서 7위를 기록하며 3회 이후 두 달 넘게 1%의 벽을 넘지 못하고 있는 최강야구의 0.75% 시청률과는 극명한 대비를 이룬다. 이 간극은 단순한 콘텐츠의 재미를 넘어 시청자들이 어떤 가치에 반응하는지를 명확히 보여준다. 불꽃야구는 아마추어 선수들의 리얼한 성장 서사를 통해 희망과 도전이라는 보편적 가치를 전달하는 데 성공했다. 특히 임상우의 고별전은 그 성장의 정점을 찍는 이벤트로 작용하며 시청자를 끌어모았다. 시청자들은 단순한 경기 중계가 아닌 나도 저렇게 꿈을 이룰 수 있다 는 대리만족과 희망을 얻고 있다.
이는 프로그램의 충성도와 실시간 시청률로 직결되는 강력한 심리적 동인이다. 결국 유튜브라는 새로운 플랫폼 환경에서 기존 방송 문법을 답습하는 대신 개인의 스토리텔링과 진정성 있는 관계 구축에 집중한 불꽃야구의 전략적 우위가 수치적으로 입증된 셈이다. 이 데이터는 한국 스포츠 콘텐츠 제작자들에게 화려한 스타보다 공감 가능한 서사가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결정적인 교훈을 던지고 있다. 그러나 최강야구 측에서 보여준 일부 아쉬운 행보는 시청률 하락세와 맞물려 콘텐츠의 진정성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만든다. 컵대회 플레이오프 진출 확정이라는 긍정적인 성과에도 불구하고 브레이커스와 직접 맞붙지 않은 아마추어 팀들의 경기를 자막이나 커뮤니티 게시물로만 간략하게 요약하는 구성은 방송이 초기에 강조했던 아마추어 팀에 대한 존중과 각 팀의 이야기를 담겠다는 취지를 무색하게 만들었다. 더욱이 상대팀의 대량 득점 장면을 빠르게 요약해 지나갔던 과거 논란에 이어 이번에는 한양대학교를 한양대와의 4차전으로 오기하는 심각한 오타까지 발생하는 등 제작진의 배려와 콘텐츠 완성도 측면에서 시청자들의 실망감이 커지고 있다. 스포츠 저널리즘에서 존중과 정확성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다. 특히 아마추어 선수들에게는 이 경기가 평생의 기억으로 남을 소중한 무대임에도 불구하고 제작진의 미흡한 태도는 시청자들에게 상대팀을 도구화한다는 부정적인 인상을 남기기 충분했다. 이는 시청자들이 더 이상 재미만으로 콘텐츠를 소비하지 않으며 제작 주체의 태도와 진정성을 중요한 판단 기준으로 삼고 있음을 시사한다. 결국 최강야구가 1% 시청률의 벽을 넘기 위해서는 단순히 경기 내용의 재미를 극대화하는 것을 넘어 콘텐츠가 다루는 모든 대상, 심지어는 승패의 희생양이 될 수 있는 아마추어 팀들까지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한 진정성 있는 태도를 재정립해야 할 시점이다. 한편 본 방송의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린 것은 불꽃 파이터즈와 최강 브레이커스 선수들이 한 팀으로 뭉쳐 펼친 드림 플레이어즈 게임, 즉 한일전이었다. 11월 30일 일요일에 열린 이 경기는 한국 야구의 전설인 김선우, 박용택, 이대호, 정근우, 정성훈과 김태균, 윤석민, 이종범 등 양 프로그램의 아이콘들이 총출동하여 일본 레전드팀과 격돌했다는 점에서 야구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모았다. 경기는 한국이 7대1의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었으며 특히 이대호 선수가 홈런을 포함한 맹타를 휘두르며 MVP를 수상하는 장면은 왜 그가 레전드로 불리는지를 증명하는 클래식한 순간이었다. 이대호의 활약은 단순한 경기 결과를 넘어 오랜만에 태극마크를 달고 활약하는 레전드들을 보며 팬들이 느끼는 국가대표로서의 자부심과 향수를 자극한 강력한 이벤트였다. 더욱이 파이터즈 선수들이 안타를 칠 때마다 선보인 빵 세리머니는 팬들에게는 프로그램의 유쾌한 정체성을 확인시켜주는 킬링 포인트로 작용했으며 한일전이라는 거대한 무대 위에서도 자신들의 색깔을 잃지 않는 독특한 팀 문화를 보여주었다.
이 한일전은 두 유튜브 야구 예능이 가진 화제성과 엔터테인먼트적 가치를 최대치로 끌어올린 전략적인 기획이었다. 레전드들의 명승부는 물론 아마추어 선수들이 레전드들과 함께 뛰는 드라마가 더해져 단순한 경기를 넘어 세대와 국경을 초월한 야구인의 축제라는 의미를 완성했다. 이 경기는 두 프로그램이 각자의 팬층을 넘어 새로운 시청자를 유입시키는 시너지 효과를 창출했을 뿐만 아니라 향후 야구 콘텐츠의 기획 방향에 있어 레전드와 현역 아마추어의 조화라는 성공 공식을 제시했다. 결국 불꽃야구와 최강야구라는 두 개의 거대한 야구 콘텐츠는 한국 스포츠 미디어의 현주소와 나아갈 방향을 동시에 제시하고 있다. 불꽃야구는 임상우의 고별전과 같이 개인의 서사를 깊이 파고들어 시청자의 감정선을 자극하고 이를 통해 유튜브라는 플랫폼의 특성에 최적화된 진정성 있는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데 성공했다. 그 결과 프로시즌 종료라는 악조건 속에서도 변함없이 15만 이상의 실시간 시청자를 유지하는 충성도 높은 시청층을 확보했다. 반면 최강야구는 강력한 스타 플레이어와 지상파급의 제작 규모를 갖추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팀에 대한 배려 부족이나 구성의 완성도 문제로 인해 시청자의 기대치를 충족시키지 못하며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다. 이는 콘텐츠 제작에 있어 기술적 완성도나 스타 파워 이상으로 시청자의 공감과 콘텐츠가 담아내는 윤리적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역설하는 사례다. 다가오는 32회에서는 유신고와의 승부가 본격적으로 펼쳐지며 불꽃야구의 시청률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된다. 두 콘텐츠의 경쟁은 단순한 시청률 경쟁을 넘어 한국 스포츠가 어떤 이야기를 어떤 태도로 시청자들에게 전달해야 할지에 대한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이다. 이들이 보여주는 명암은 앞으로 제작될 모든 스포츠 예능과 다큐멘터리에 깊은 통찰을 제공할 것이며 시청자들은 단순히 야구를 보는 것을 넘어 야구인들의 꿈과 열정을 공유하는 시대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 영상을 끝까지 읽어주신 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임상우 선수의 눈물, 유신고와의 박진감 넘치는 승부, 그리고 두 야구 예능의 명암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영상과 여러분의 마음을 울렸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으로 더 깊이 있는 스포츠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아래 댓글창에 여러분의 솔직한 감상과 의견을 남겨주시면 또 다른 심층 분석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